We have reports coming in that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you are doing so great.
뭐 이런 데서 시작하냐 이번에?
First, we may proceed with finding your father.
어? 비행기에 FBI 쓰여 있었어.
Looks like we need a code for these doors.
아, 여기. 어?
Let's see if we can find it.
뭐야?
형, 나치가 있잖아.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죽여가서
없어졌다.
Here they come, Jess. Bring 'em on, sis.
쏘고 있어? 아! 아! 뭐야.
아, 야! 만져줘, 만져줘!
형 왜 벌써 죽었어?
부상당했어. 야, 여기 되게 많아. 야, 빨리, 어떡해.
어디에?
나 빨리 도움 요청.
아, 진짜.
같이 가, 같이 가. 여기 어디지? 화장실인데? 어, 야, 빨리 나 놔두고 가지 마라.
공유한 생명 이름 뭐야? 아, 죽지 마, 좀!
앉는 거 없어? 앉는 키?
컨트롤하면 안 치고.
아, 알았어. 아, 근데. 어, 야, 또 못 있냐? <laughs>
아니, 왜?
도움 요청. 도움 요청. 오케이, 오케이. P75라고 나오는데?
어, 이거 비밀번호 알아내야 돼.
같이 가.
해킹해줘, 형.
539.
형네 집 비밀번호야?
How you holding up, Jess? I'm green
내
<laughs>
gravy.
핸드폰 번호인데. <laughs>
여기로 가면 몰래 몰래 들어갈 수 있다.
가자. 내가 위에 있는 놈 암살하고 올게.
필살기 해봐. 잘하는 거 봐야겠다. 가봐.
아, 잠깐 뭐라 한다, 뭐라 한다, 내보고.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앉아, 수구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 걸렸어, 빨리.
어예! <laughs>
형, 여기 와서 이거 부페 김밥이랑 먹어라. 야, 이 독일놈들 우리 김밥을!
우와, 우와, 우와.
김밥 있어! 초밥이랑. 뒤에, 뒤에, 뒤에! 김밥 그만 먹고요!
알았어. 어, 됐어, 됐어. 100이야, 100.
야, 김밥에 초밥에 이거 쿠온가 거기 가면 이렇게 하지 않냐? 아, 근데 좀 충격적이다. 독일이 김밥을 먹는다는 건.
어? 두 명이다.
내가 오른쪽에 잡을게.
알았어.
하나, 둘, 셋!
<laughs> 멍충이.
미식별 탄약. 아직 못 쓰는 그거네.
좀 대라.
야, 씨, 길 잘 찾는데?
포탈 생각하면서 하라고. 일로 일로.
Ain't telling you so.
멍충아.
어?
Why don't you go hunting with him yourself sometime?
야, 씨, 길 잘 찾는데, 당대요?
아, 진짜 손발이.
발자국, 발자국, 발자국!
야, 너 내려왔어?
어, 내려왔어, 내려왔어.
<laughs> 여기 어디야? 아, 달려.
나 왜 안 내려가지지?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으신, 으신.
괜찮아요?
아, <laughs> 너 왜 바로 안 왔어? 나 살려줘야 되는데? 도움 됐어. 이거 끝나면 어떻게 되지? 이거 젠되나?
나 죽는다.
아, 살아나구나. 이렇게.
나 죽었어. 살려줘요. 살려줘! 도움!
What's hold up, so?
잠깐만.
I need a hand here. I need some assistance, so.
야, 너라고 이거.
어?
레버 잡았는데 손을 안 놓네?
I'm down. Reckon you can give me some help?
<laughs> 도와달라고!
<laughs> 야, 이거 손이 안 떼져. 야, 너 여기까지 달리면 안 되냐?
I'm down, so.
<laughs>
이러면 처음부터 다시야? 와, 난 한 번 죽었는데 끝이야? 당대형은 계속 죽어도 그냥 되고?
네, 먼저.
밀어, 밀어, 밀어.
아, 알았어.
누르고 있어요? 대장인 것 같은데? 어, 쟤도 저거 입고 있네?
나도 조준기야.
오씨.
All right.
아, 당대형이었어. 아, 얘 막 사라져.
어디 갔냐? 너야?
야, 이 새끼야! 오오오오!
Shove his ass into the jet engine, so.
<laughs> 죽어라, 같이! 오케이.
이지.
Easy, easy.
아,
아, 이거 아까 엘리베이터 해놔가지고 그냥 바로 갈 수 있구나.
Help me out here, sis. I can't do this by myself.
형, 도와주고 있는 거 맞아?
내가 먼저 눌렀는데?
나도 지금 받치고 있는데?
난 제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어?
자, 다시.
<laughs>
나 손가락 꼈다. 아, 손가락 꼈어, 이 버그야.
Left control 눌러가지고 빠져나와봐.
안 돼, 안 돼. 계속 기다리고. 아, 또 꼈어, 손가락, 내 손가락.
안 되는데?
나갔다가 호스팅 다시 들어오면 되지 않을까?
아니, 나 이거 다리가 지금 되게 부자연스러워. 뭐야 이게?
<laughs> 손가락 꼈어.
뭐야, 가운데 총 달렸어 갑자기.
<laughs> 아이.
기묘하다 이거 게임. 이거 하나 눌러.
어허.
도킹 스테이션. 어떻게 되는 거지? 오. 형이 앞장서.
알았어.
먼저 시범 보여줘. 형 복무중대라서 유격 같은 거 안 했잖아.
Hey girls, we have reports coming in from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뭘? <laughs>
You are doing so great.
<laughs>
나 먼저 갈게.
아, 가야 되는데. 아, 약간 비슷한 것 같은데? 미끄러운데? 아, 이거 막아준 게 있었구나.
뭔가 아슬아슬해 보이는데?
에, 전혀. <laughs> 아이고, 아이고.
나 살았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어! 어, 씨.
형, 하트. 이런 식으로 쓸 거야?
와, 쉣. 나 여기 어디냐?
내가 봤을 때 이거 한 10분 걸릴 것 같아.
<laughs>
아, 이런 식으로 강제로 플레이 타임을 늘리네.
아, 무거운 총을 들고 있어서 그런가?
기분 탓이야, 기분 탓.
왜 어디서 걸린 거지, 나?
자, 형이 먼저 뛰어. 어? 방금 몸으로 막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아, 기박 안 돼? 아, 씨.
많이 실망스럽다.
그러네.
그래픽 뭐 좋아졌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때랑 다를 거 거의 없어요. 전투 방식이나 이것도 그대로고 그때 있던 게임을 그대로 가져와서 연출이랑 요거만 바꾼 거야. 약간 외전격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생각하고 이제 울펜슈타인을 좋아했던 분들은 상상도 못할 그런 내용이에요 지금. 울펜이 리메이크 되면서 이제 사람들이 좋아했던 이유가 이런 스토리적인 부분이나 이야기나 연출이나 이런 게 되게 마음에 들어 있었거든. 그러니까 기존에 한 방향으로 쭉 진행하던 그런 울펜이 아니라 진짜 롤플레잉 형식의 오픈 월드 세계관에서 뭔가를 풀어나가고자 라고 뭔가 시도를 해봤는데 이도 저도 아니고 되게 실망스럽네요. 정말 오랫동안 기다렸던 작품인데 기대에 못 미쳐서 일단 첫 번째로 실망스럽고, 그나마 이제 코옵으로 해가지고 재밌게 즐긴 거? 이전작에서 화성에 가서